상품들도 겨울철 절임 배추, 생수꾸러미, 쌀, 동물사료, 무거운 대형 간장통, 가구들. 정말 욕이 절로 나옵니다. 또한 그곳은 쿠팡과 달라서 관리자들이 처음 본 사람에게도 반말과 상욕을 달고 일을 합니다. 저도 하루 나가고 두 번 다시 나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짐승처럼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냥 그런 일을 해야 하는 사회적 위치로 내가 떨어져 버렸구나 하는 절망감이 더 컸죠. 제 생각에는 이런 상하차는 로봇이 대체하거나 일당을 오십만 원 이상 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하루 일하고 일주일 누워있죠. 그 정도로 힘듭니다. 하차는 그나마 허리 위에서 무거운 물건을 집어서 중력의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잡아서 내려놓고 밀어주면 되니 상차와 비교할 바가 못됩니다. 상차는 무거운 물건을 끌고 와서 중력의 힘을 거슬러 올라 허리와 다리 힘으로 들어 올려야 하니 이게 사람의 가용 범위를 벗어난 일이죠. 그래서 몸에 이상이 생깁니다. 저처럼요. 저는 이날 일로 허리 문제가 생겼고 갑작스런 족저근막염이 생겨서 이날 이후 이 년 이상 동안 걸을 때마다 고통을 느껴야 했습니다. 사업주 여러분, 이런 일을 위해서 로봇을 써주세요. 그게 어렵다면 그때까지는 일당 올려주세요. 오십만 원부터 시작할게요. 돈 일, 이만 원 더 주면서 시킬 일이 아닙니다. 오늘은 물류센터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상하차 업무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은하수가 흘러, 인생도 흘러, 집 문을 열고 양에게 눈 맞추고 차 한 잔을 들고 자리에 앉아 유튜브를 돌아봐, 하루를 돌아봐, 내 인생을 돌아봐. 아참, 오늘도 나 출근하나.